핫바세도 맛있대. 이거를 핫바세로? 어. 칵테일 시리프 있고 레몬 차가운 시림프랑 이거 있네 돌게 그리고 스노우 크랩도 있고 이건 낮에도 있어 차가운 음료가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야. 이건 김치 컬르비쉬 브레이드 컬르비쉬 옥토퍼 스타코 어. 무슨 치킨인데? 어. 아, 치킨 핀 닭발. 새우, 새우. 스위스림프래. 옐로우 스네요. 음. 사람들도 과일 좋아하더라. 평이 좋아. 과일하고 다양 맛있고 드래곤포도 있다고 누가 좋아하더라고. 오렌지, 파인애플, 딸기. 여기 딤섬도 맛있대. 슈마이도 괜찮아 보인다. 어. 하든 사울 수리꾸. 프라이드 소프트 어, 소프트 셜 크랩이다. 찹쌀도나츠 그리고 프라이드 안탕. 볶음밥. 썰템 페퍼 쉬림프. 치킨닝 타이 치킨닝 로스트 머튼 레그 그리고 조개랑. 브로콜리 치킨앤 브로콜리 샤이니 썸식 어 이거는 삼겹살 그레이스드 폴크 밸리 어캐앤 피클드 머스터드 서딩 골든 브라스 클램스 조개스이고그 뉴스테이크 그램 프 오버더 워 먼저입니다. 이게 무슨 파인애플 라이스라고 써 있어요. 와 신기해. 쉬운 파인애플 라이스 캐짜랑 에디브파이런거 코코넛 쉬인 거코코브리드쉬인 스케일 아 스케일 랍스도 있나 봐 맛있겠는데 콜리 플라워 Cauliflower. 이거 플라워 고 스팀 털고 무슨 생선인데 없다 맛있나 보다 진하 <laughs> 어. 그냥 씨푸드 프랑프라그레이 개구리 다리 어, 어. 이게 그리 튀김 밥스 이런 거 처음 봤다 어 이거다 전복 전복을 이렇게 해 놓은 거구나. 어. 이거 먹어봐야 되겠다. 이게 하파 섹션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깔끔하게 다 해놓은 거야. 너무 깨끗하지. 그러게. 냉장고 다 넣어져 있으니까. 고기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구나. 어, 그다음 지금 이거를 되게 기대하고 있어. 해물 하고. 음. 이거는 한판 만드는 놈가. 소스들 맞아. 아. 음. 뭐, 찍어 먹으라는 거. 또 여기 또 이런 게 있어. 케이준 시피드 말라 크라피쉬. 그다음에 스파이스 콜크피 족발도 있네. 이거는 오이스터 스팀도 오이스터불 오이 갈비 이거 불와 크다 새우, 새우구이 아르헨티나 슈은 크랩 이거는 연어구이 그다음에 매운 크랩 이랬는데 음. 스파이스 크랩 라멘 섹션 여기가 어 라멘 반 어. 라면도 네 가지가 있다. 홍고추, 미소, 우미 미스테리 <laughs> 우미 미스테리 뭐야? 아. 그다음에 시프우드 아 매운 거야 예담면는 해보고 싶어 하겠다 나랑 예담면랑 같이 먹어봐야지 디저트? 과일하고 맹고 있네? 티 and 베버리지 are included. 와. 어, 여기 있는 거? 오. 저기 드링크들? 어, 이거는 케이크 같은 거랑 드링크랑. 드링크가 진짜 괜찮다. 디저트? 오, 이건 디저트? 어, 이건 디저트. 이런 밀크티랑 밀키티, 울롱티, 그린 애플티, 망고 밀크티 이런, 이런 게또포함 p l e 거야? a m a n g 여기 있고 이거 네. 뭔지 지모르다이이은은 어? 없네. 이이 r 나 같이 생겼어 어, 그러게. 약간 어. 부드러워 와이, 보인다 와이 e c 것 같아 예담이랑 랑랑 좋아하는 c e 있고 음. 세몬 이이는 뭔지 모르겠고 고어 장어. r e a m i 다 있네. 프레미트, 프레 청월, 청월 아리 거 같아. 롤들. 아 예준이는 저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필라델피아로 필라델피아. 있겠지? 안 보이지? 음. 롤도 되게 많다. 음. 이건 뭐야? 알들인가? 어, 알들이야. 사시미 토핑. 사시미 사시미 위에다 이거 올려놓는 거야? 어. 이렇게 보통 예쁜데? 알 이렇게 해서 먹잖아. 음. 여기 사시미. 아이 위에다 올려놓는구나. 어. 음. 저게 스위슬프 있어 진짜. 스위슬프? 어. 이 다음에 마지막 생새우. 되게 깔끔하다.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아, 이렇게 냉장고 안에 딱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다. 스위스 샐러드도 여기에 들어가 있고 수시가다 너무 괜찮아. 오, 예담이 거. 어, 맛있어 보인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잘 없어. 한 번도 못 봤어, 호텔에서 이거 집게 모양도 아주 마음에 드는데. 그렇지. 어, 잘잡어 예준이. 없어. 필라델피 없어? 김치 없 어. 사시미가 너무 기대돼. 예. 아. 음. 음. 여기다 이렇게 담고. 여기 간장 이렇게 있어. 음. <laughs> 어 맛있겠어. 응? 음? 진짜 깔끔하다 여기. 트렌디게. 오케이. 가성비도 이제. 음. 어때? 맛있지 마라. 맛있지 마라. 이게 원만한. 이게 되와 이게 뭐야? 음. 올라오는 건가 보다. Like 이거는 이까 오징어. Mm. So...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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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안에 넣고 싶은 거 가서 픽업해 오는 거지. 아까 그 냉장고에 있던 거. 청와. <목소리도>

푸쥬? 푸가 퀴즈? 어, 퀴즈? 뭐야? 몰라. 오케이. 이거 다넣주세요 고마워 먹어봐라 <놀라> 맛있으면 가져오게 열루야? 진짜 맛있어 이거 런치가 가성비 진짜 대박이긴 한데 디너도 나는 너무 대박 같아. 피시볼이야 이거? 어? 어. 음. 음. 맛있어? Okay. 이번에는 소스를 만들러 갑니다. 그게 뭐냐? 스 Let me well. see Bean curd sauce Bean curd sauce Cilantro But cilantro is good It's okay Thai pepper? Oh Garlic Premium soy sauce Oyster sauce Sesame oil, sacha sauce. o k go and that. First, I t right, right, right. right I'm just g o o like that. m a u r e y Ramen by the Moku Moko, take him on in t r a m y o That white jacket is a dead o Happy birthday mm -hmm. to you. Happy birthday to me! No you're gonna Happy birthday! What you doing? c u i Coconut shrimp. o d Soda. d a Refrigerator. 엄마 일단 크레 많이 나올 때또 해서 또 해줄게 이거 먼저 먹어, e f r i g e r a t o r I'm 이 o i n g to g 아 to 아 h e r e f r i g e 까 a t o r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 h 아빠. 전복 맛있다. 오, 개가썸 나왔네? 솔직하고 색깔이 되게 좋 맛도 있어? 예, 잘라졌어, 얘네. <laughs> 엄마도 이런거 아니야? 아니. 아. I put it down so I 고기. 괜찮아. 그걸 먹어버렸어, 엄마. 미안. 이 연어도 지금 나온 거 되게 좋아 보인다 네 마리 나 지금 쳐다보고 있었어 음 너무 믿아 <목소리> 그치 궁금해서 음음음 가져왔구나 음 전복이야 전복 들어있고 족발? 메추리야약 같아 전복은 되게 부드러워. 님 와우. 저도 먹고. I was good, and then I got off. I w a 이 wondering what h thing that I'd ever felt for oh, baby gonna make my bottom up. red eye fire burning bright burning up everything inside